안녕하세요. 금평당 월화만신입니다.
이런 사람이 점괘 잘 나오더라. 이런 사람이 차라리 점사를 보러 다녀라. 가 있을까요?
점사를 보러 왔을 때는 이 기본적으로 매너, 예의가 있어야 된다 생각을 해요. 성수님정에 굽힐 줄 알고 신랑님 테스트하러 온 게 아닌데 뭐 앉아가지고 봐봐라 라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절대 점사가 잘 안 나오고 이미 성수님들은 틀어진 상태예요. 이미 그런 분들이 오실 걸 또 알고 있었고 그 사람이 정말 죄송하다, 바른 자세로 보겠습니다 하면 성수님 전에서는 풀어지실 거예요. 정말 진중하게 본다면은. 근데 점사가 잘 나오시는 분들은 예의도 바르고 존댓말도 꼬박꼬박 쓰고 일단은 매너가 돼 있다는 거, 자세가 돼 있다는 거죠. 무당하고 그분하고도 사대가 맞아야 된다. 그분도 조상이 있을 거고 저도 조상도 있을 거고 그 조상에서 더 합이 맞아야 점사도 잘 나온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물어봐요, 손님들한테. 어떻게 오셨어요? 어떻게 알고 오셨어요? 라고 하면 소개로 왔다는 분이 있고 아니면은 동영상을 보다가 너무 끌려서 왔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그분들하고 저는 합이 맞았다는 소리고 성수님 전에서도 이미 굽어보셨다는 소리고 그런 분들은 점사가 더욱더 잘 나오는 경우가 있었죠.
나한테 찾아온 손님들의 특징이 있었을까요?
저는 나이가 어렸다 보니까 하나같이들 다 그냥 할머니가 하시는 말씀대로 싸가지가 없어요. 네, 진짜로. 왜냐면 어리다 보니까 이렇게 무시를 하고 들어오는 경향이 커요. 근데 저는 거기에 대해서 왜 무시하세요라고 하지 않아요. 그냥 연건 보여드리면 되니까 점을 봐서 그 사람들의 팩트를 꽂아주면 되니까 거기서부터 숙여 들더라고요. 저희 집은 신가물들이 되게 많이 와요. 신을 받아야 하냐 안 해야 되냐. 그리고 조상이 틀어지신 분들. 그래서 막 빙의가 돼가지고 오셔가지고 헛소리를 하신다거나 그냥 그 사람들의 얘기를 한번 들어요. 그냥 아무 말을 하시던 간에 듣고 있어요. 듣고 있다가 이 사람이 말을 왔다 갔다 본인 정신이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귀신 정신이 들어왔다 나갔다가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거기서는 이제 말씀을 드리죠. 지금 본인 정신 반, 귀신 정신 반이다. 이렇게 설명을 드리고, 그리고 신을 받아야 되는 분 같은 경우에도 보여요, 확실히. 중국 손님들이 좀 많이 왔었어요. 중국이나 뭐 조선족 그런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그런 분들은 금전을 되게 호탕하게 쓰세요. 지금 금전의 운이 막혔으니 너무 큰 건 못하시니 부적으로라도 막아봅시다 라고 말씀드렸더니 합시다. 부적을 액자로 크게 해서 손수 썼어요. 액자 안에 넣어드려서 기도를 한 70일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분 기도를. 기도만. 사업이 대박이 나셨죠. 그래서 저한테 막 감사하다고 하면서 장모님 전에 술도 올려주시고 했는데 그 신도분은 아직도 연락을 하고 계세요. 어떤 사람들은 굿을 해야만 풀린다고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너무 상황이 어렵거나 그러면은 조그맣게라도 저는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조그맣게라도 합시다 했는데 그분은 거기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현을 하신 거죠, 저한테.